음, 맛있다. 잘 먹겠습니다.
아, 너무 맛있겠다.
뭘 잘라, 씨발.
봐.
음.
다른 숟갈 버릴 거 없네.
아. <laughs> 나, 나 존나 다 묻히고 먹었어.
오징어도 안 넣어줘.
응?
오징어도 안 넣어줘.
오징어 있을 텐데? 휴지 없어, 휴지?
<laughs> 휴지 없어.
자, 왕쥬의 명언 첫 번째. 치킨은 양념치킨을 먹었는지 후라이드 치킨을 먹었는지 모르게 하라. 두 번째, 면 종류는 절대 끊지 마라. 면을 끊는 건 살인을 하는 것과 같다.
대박이다.
알겠지? 음, 배고팠어.
자,
어우.
물 직접 뽑나 봐.
야, 거기 양파, 양파. 야, 너 양파 안 먹지?
응.
응.
양파를 왜 먹어?
단무지를 먹어야지.
양파가 생명인데. 자.
어우, 아, 행복하다. 복짜면 시켜. 얘들아, 뭐하고 있는 거야? 어서 핸드폰을 들란 말이야. 한 개도 배달된다. 나 알려줄게. 간짜장을 시켜서 간짜장을 시켜서 짬뽕 국물을 조금만 달라 그래. 그리고 집에서 밥을 볶아. 계란을 넣고 후추를 살짝 넣고 소금을 살짝 뿌려가지고 밥을 볶아.
인정.
그리고 간짜장이 오면 그 면이랑 짜장이랑 따로 오잖아. 그럼 면 반을 짬뽕 국물에 넣고 그 짜장의 반을 밥에다 넣고 그렇게 해서 세 개 같이 먹는 거야.
언니 그렇게 먹어본 적 있어?
난 보통 두 개를 시키지. 그렇게 안 먹고. 내가 똑똑한 게 아니라 니들이 무식한 거야. 사람 머리를 쓰면서 살아야지.
아, 탕수육면이 쩔어.
들어가니까.
아,
뭐야? 화가 나?
진짜? 알탕수육.
너 이런 거 좋아해?
맛있는데?
왜 그런 거 있잖아. 음식 시키면 하얀 거 사과했고 말하는 아, 난 처음에 그거 못 먹었는데 지금 맛있어.
아, 너무 행복하다. 정말 사람이 먹는다는 건 이 세상에 최고의 행운인 것 같아.
아.
더 먹을래?
코에 들어갔나 보다.
아, 짬뽕 국물 뭐 있다고요, 씨발!
음, 존나 특이하게 먹는다, 너. 방금.
난 오징어 있다.
얘도 있었어.
나도 있지롱.
없다 그래서.
난 홍합 먹었지롱.
나 오징어 또 있다.
어, 나 하나밖에 없던데?
<laughs> 아니야, 너 두 개 한꺼번에 먹었어.
응, 또 있다. 나 세 개나 있다, 오징어. 난 홍합 없나?
홍합이 왜 있어, 거기?
있으면 안 되냐?
음, 이거랑 그냥
탕수육 존나 맛있어.
진짜? 나도.
먹어서 간다, 빨리 먹어.
존나 큰 거 하나 줄게.
나도 줘. 탕수육 원래 이렇게 양념 묻혀서 나와?
응.
음.
언니 밥 더 먹을래?
아니?
배불러?
응.
나 배불러.
벌써? 야, 니 짬뽕도 안 먹었잖아. 짬뽕 빨리 먹어보라.
너 지금 배부르다 그랬어?
어,
난 안 불러.
뭐하냐? 왜 시켰어?
배불러. 속이 안 좋아서 많이 못 먹겠어.
아니, 짬뽕을 한 무더기를 남겨놓고 볶음밥도 한 무더기를 남겨놨어. 그래갖고 배부르잖아.
이거 좀 먹어라. 왜?
음식 남기는 거 아니다.
언니 먹어.
존나 착하네.
대박. 이거 먹어.
아, 싫어.
어, 너무 좋다. 행복하다.
나 근데 진짜 매운 거 못 먹어.
누가 밥을 잇몸으로 쳐먹어. 잇몸으로 어떻게 씹어.
그건 병신이냐, 그거.
아, 씨발. 아, 먹다 또 살에 걸릴 것 같아. <clears throat> 음. 음, 배부르다, 이제.
벌써비야.
어.
아, 배부르다. 아, 좋다. 아, 좋다. 어차피 니들 입에 있던 건데 뭐, 씨발. 어? 니들 입에 있던 거잖아. 어차피 내 입에 있던 거야. 니들 줬어? 내가 먹었지? 병신들. 아, 탕수육 꼈어. 아, 짜증나.
뺏어 먹어!
탕수육 안 남았어?
옆에 짜장한 거 남았어. 먹을래?
남았어? 어, 나 탕수육 하나 줘.
막 그릇 줘봐. 그릇 먹어.
뭐야, 그건? 찌질하게, 씨발. <laughs> 그, 그런 거밖에 없어?
다 큰 거야! 응.
아, 존나. 뭐야, 이게 탕수육이야, 이게? 애기네, 애기.
애기래.
나 이거 너무 좋아. 여기 안에 있는 콩이랑 옥수수. 음. 얘들아 뭐해? 얼른 수화기를 들어. 얼른 중국집에 전화를 해. 먹고 싶잖아. 이 시간에 먹는 건 살찌지 않아. 전화해서 말해. 짜장면 하나, 짬뽕 하나, 볶음밥 하나, 탕수육 하나 갖다 달라고. 뭐야 이건. 아, 사과가 왜 들어가니?
탕수육이야. 먹어, 사과.
아, 싫어.
존나 불편해.
비율이 맞잖아, 비율이.
아, 존나 깨끗하게 먹으면 너.
아, 배불러. 아, 야. 탕수육 너네 왜 시켜? 탕수육 소스 안에 들어있는 사과 먹으려고 탕수육 시키냐, 이 새끼들아? 어? 탕수육 고기 먹으려고 그러지? 사과 먹는다고 존나 뭐라 그러네. <clears throat>